그리고 저희는 최대한 잘 키우고 잘 먹이고, 제가 생각하는 그 닭 사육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먹이와 환경이거든요. 가장 좋은 곳에서 가장 잘 먹이고 가장 잘 키워서 가격도 잘 받자. <laughs> 네, 그렇죠.
<laughs> 좋은 상품을 좋은 가격에 받는 거죠. 네.
저희도 최선을 다해서 키우고 소비자도 좋은 거 제값 주고 사시고, 딸이 저한테 늘 하는 이야기가 엄마는 계란 부심이 굉장한 사람이라고 그래요.
아, 계란 부심.
정말 그렇거든요. 그 블루베리를 키우게 된 것도 최고로 한번 키워보자. 세계 10대 슈퍼푸드에 들어가는 이 블루베리도 닭도 먹고 나도 먹고 또 남으면 우리 고객님들께도 조금 나눠드리고, 예, 지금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슈퍼푸드. 네. 네, 그렇죠.
그리고 한 5월 말부터 이렇게 6월 초쯤 되면 이제 블루베리가 생산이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 정기배송 고객님들께는 저희가 조금씩 제가 맛보여드려요.
아, 네.
<laughs> 다는 못 드리고, 예, 네, 예, 예.
블루베리도 정기 배송을 하시는 분들에 한해서, 네.
정기배송은 가격도 할인을 해드리고, 저희가 이렇게 <laughs> 서비스로 그 현지에서 생산되는 이런 뭐 현지 곡물들 이런 것들이 있으면 저희가 조금씩, 그리고 지금 뭐 이 위에 자연적으로 생산되는 이런 풀들이 있어요.
네.
그게 뭐 머위라든지 미나리라든지 막 이런 것들이 저희가 아무 짓도 안 해도 아무 <laughs> 손을 안 대도
네. 아, 예. 네. 약초들이 이렇게. <laughs>
계절이 되면 자연적으로 이렇게 피어나요. 정말 고마우신 분들, 예, 그런 분들에게는 저희가 또 이렇게 또 조금씩 포장을 해서 보내드리겠다.
네. 네.
이게 다 정인 것 같아요.
아, 이게 또 이 지방은 정으로 먹고 사는 게.
예. 네.
<laughs> 그러면은 이제 아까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이렇게 계란 한번 시범을 좀 보여주시죠.
<laughs> 맞아요. 네네네네네. 얘를 한번.
어제 생산된.
예, 이건 어제 생산된 거고요.
애들이 아예 꽉 잡혀 있네요.
예, 이게 좋은 계란이에요. 이게 계란은 이게 세 가지로 이제 세 등분이 있거든요.
네.
처음에 이렇게 조금 옆으로 퍼지는 이 흰자가 있고, 가운데 딱 잡아주는 흰자 부분이 있고, 노른자 부분이 있고, 요렇게 이제 세 가지로 이게 세 층이 있는데, 가운데 흰자의 높이, 요거를 난백고라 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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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백고.
예, 노른자의 높이를 난황고라고 하는데, 이 높이가 높을수록 더 땡글땡글하고 또 신선하다고 해요.
네.
그래서 예, 좋지요.
그렇죠.
네.
<laughs> 예.
<laughs> 아, 지금 사실 계란을 저도 많이 먹는 편인데 이렇게 세 가지로 분류가 되는 걸 처음 봤어요.
네, 네. 아, 그래요?
네.
이게 원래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되는 거고.
이게 흰자가 있고 난백고가 있고 난황고.
네.
이 난백고를 제가 본 적이 없거든요.
아, 그래요?
네.
이게 난백고고 난황고고, 그리고 흰자가 아주 투명한 것보다는 약간 이렇게 노르스름하고 흰자가 약간 뭐가 뭉글뭉글한 어떤 느낌이 있는 게 미네랄을 많이 먹으면 이렇게 나오거든요.
네. 네. 아, 네.
어떤 계란들은 이제 아주 투명한 흰자가 있어요. 이제 예, 그런 거보다는 이게 좋은 게, 저희 같은 경우는 이 위에 유실수가 없거든요.
네. 유실수.
예, 유실수가 있으면 약을 칠 수밖에 없지요.
아, 네, 그쵸.
근데 그런 게 일체 없어요. 여기가 산 마지막 부분이에요.
네, 저희 올라오는데, 여기서 키우면 너무 닭들이 건강하겠는데 라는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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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유실수가 없기 때문에 뭐 약을 칠 일이 1%도 없고요.
네.
그리고 이제 산에서 흘러나오는 물이 닭장으로 바로 들어가요. 그러니까 산청에 그 좋은 물이, 맑은 물, 좋은 물이 닭장 전동에 이렇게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그 물을 먹은 닭들이 낳은 알이에요.
그 맑은 물. 네. 그래서 미네랄도 많이 풍부하다 보니까 이렇게,
그래서 미네랄도 많이 약간 뭐라 그래야 돼, 머들머들한 어떤 느낌.
머들머들한.
예. <laughs> 어떻게 표현을 잘 못하겠네.
<laughs> 이게 말로 표현이 참 어려운 부분이네요.
예, 예. 그렇고 노른자 보면 약간 색깔이 좀 다르죠.
네. 물은,
이건 약간 좀 흰, 이거보다는 이게 약간 좀 밝은 빛이 나고, 먹는 거에 따라서 예, 노른자는 색깔이 조금씩 달라요.
아, 예. 걔들은 뭘 먹는?
이제 어떤 분들은 계란을 이렇게 여러 개를 깨가지고 계란 말이 하시려고 깨가지고, 사장님이 노른자가 왜 색깔이 다 달라요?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경우에는 똑같은 환경에서 똑같은 걸 먹이는데도 닭이 어떤 걸 집중적으로 더 많이 먹느냐에 따라서 이 노른자 색깔이 조금 밝기도 하고 조금 진하기도 하고, 예, 그런 차이가 있더라고요.
딱 봐도, 얘가 진짜 신선하고 좋은 계란이다는 보이네요. 제가 이게 처음 보지만.
예, 네. <laughs> 네.
혹시 그러면은 이 참샘골 유정란은 판로가 어떻게 되나요?
주요 판로는 저희가 이제 개인 직거래예요. 예, 개인 직거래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부산에 있는 생협에 한 군데 나가고 있고요.
네.
거기는 우리 형님이 하실 때부터 한 30년 이상 됐겠네요. 예, 이제 30년 이상 된 곳인데, 그 생협에는 한 30년 동안 저희 계란만 팔아요.
네.
다른 계란이 없어요.
그 부산 그 생협 지점은 참샘골 유정란 계란만.
예, 예. 네. 부산 YWCA, 이거 말해도 될까요?
<laughs> 예, 예, 말씀하셔도 됩니다.
<laughs>
예. 거기 사시는 분들은 이제 또 만약에 저희 노무 채널을 보면은 이제 거기 가서 또 구매를 할 수도 있는 부분이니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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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산 YWCA입니다.
오프라인 매장에서 판매를 하고 있는 거죠.
<laughs> 네, 네, 네.
그럼 온라인 같은 경우에는 어디가 있을까요?
저희 인터넷 판매를 주로 하고요.
네.
예, 산엔청 쇼핑몰이 요즘은 또 아주 효자 노릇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제가 듣기로도, 예, 산엔청 쇼핑몰은 아무래도 이게 농부들한테 조금 더 좀 챙겨주려고 한다 이런 느낌이 많이 강하게 들더라고요.
<laughs> 네. 네. 네네네. 지원도 좀 많이 있으시고요. 고객님들 혜택이 또 아주 많은 곳이 산엔청 쇼핑몰입니다. 예.
저도 산엔청 쇼핑몰에서 자주 시켜 먹는데 이제 유정란도 한번 시켜 먹어보겠습니다.
아, 그래요? 아, 예, 예, 감사합니다. <laughs>
근데 이게 택배로 보내면은 달걀 파손이 좀 걱정이 되는데 지금까지 파손된 적이, 아, 예.
있어요. <laughs>
<laughs> 되는 거죠.
가끔 있는데 그 정도는 저희가 감수를 해요.
네.
왜냐하면 이제 파손을 저희가 없애기 위해서 포장을 여러 번 바꿨어요.
네.
이렇게도 바꿔보고 저렇게도 바꾸고, 근데 어떤 포장을 하든지 이게 파손은 생기더라고요.
네. 이게,
많지는 않아요.
네.
파손이 생기는데 파손된 부분에 대해서는 고객님께 저희가 부분적으로 환불 처리를 해드리든지, 아니면 다음번 발송일에 정기배송 고객님들 같은 경우에는 다음번 발송일에 한 팩 더 넣어드리든지 고객님 서운하지 않게 <laughs> 넉넉하게 그렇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또 추가로. 네. 확실하게 애프터 서비스가 가능한 부분이네요.
예, 예, 그건 확실하게 해드려야 됩니다.
네. 일부러 깨먹고 막 더 받으려고 하시는 그런 고객님들은 있으셨을까요?
예. 글쎄요, 글쎄요.
<laughs> 아, 네.
그런 것까지는 생각 안 합니다. 사실은 제가 우리 딸에게도 늘 하는 말이, 전화 주시고 주문 주시는 고객님들한테는 항상 감사하게 생각해야 된다.
네. 아, 네.
계란집이 얼마나 많아요.
그쵸.
나름 다 잘 키운다고 하는데 직접 와가지고 보지 않은 다음에는 모르는 거잖아요, 사실.
네. 네.
근데 다 우리 잘 키워요 하는데 그래도 우리 집을 선택해 주시고 우리 계란을 구매해 주시니까 무조건 감사하게, 일단 그 고객님께는 우리가 드릴 수 있는 최고의 것을 드린다, 최선을 다한다, 이런 마음으로 고객님들 대하라고 이야기하고 저도 그렇게 해왔습니다.
아. 지금 포장 단위가 몇 가지가 있나요?
포장 단위는 29, 39, 49, 69, 89 좀 많죠.
한 알당 가격이 그럼 포장마다 다 같을까요?
다르죠.
아, 다르구나.
다르고 29는 한 알당 약 1,000원꼴이 돼요.
네.
근데 단위가 작을수록 조금 가격이 조금 올라가겠죠.
조금 이제 단가가 높죠. 네.
그 외에는 평균적으로 한 750원에서 800원 정도.
89까지 올라가면 단가가 제일 좀 저렴한 편.
예. 그래도 거의 한 750원 이상 800원 가까이 됩니다.
사실 가격이 저렴한 편이 아닌데 유정란 고정 고객이 많다고 하더라고요.
네. 많죠.
네.
예.
고정 고객이 많은 이유가 사장님 입장에서 어떤 거라고 보실까요?
저는 안심하고 먹을 수 있는 거.
아,
예. 그게 또 첫 번째 이유인 것 같고요. 사실은 이제 한동안 계란에 대한 이 파동이 많았잖아요. 살충제 파동, 항생제 파동, AI, 여러 가지 문제로 먹거리 중에 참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게 계란이었던 것 같아요.
네.
그 어떤 경우에도 참샘골 유정란은 안심하고 먹을 수 있다.
네.
그리고 또 산청 지역은 현재까지 AI가 한 번도 발생된 적이 없어요.
어, 네.
지역 자체가.
저,
이제 어떤 이슈가 터져도 저희가 이제 그러고 나면 다 검사를 하거든요.
네.
이제 뭐 무슨 문제가 있는지 계란을 전체적으로 수거를 해 가서 이제 검사를 하고 그 이제 검사 결과지가 나와요.
네.
그래서 저희가 그런 부분들을 고객님들께 이제 캡처를 해서 보내드리면, 사장님 우리는 걱정 안 했어요. 뭐 참샘골 유정란 다 믿고 먹는데 이렇게 말씀해 주셔서 저희 너무 감사하고요.
네. 네.
그리고 또 이제 요즘은 또 뭐 아프시거나 또 뭐 아토피가 있거나 또 이제 연세가 드신 분들은 또 이렇게 소화 능력이 떨어지잖아요.
네. 아, 소화 능력. 네.
그러니까 좋은 단백질은 드셔야 되는데 소화 능력이 떨어지니까 고기 대신 좋은 계란 먹자 이러시는 분들도 많이 있어요. 그리고 자녀분들이 부모님들께 정기 배송을 신청해서 보내드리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음. 대리효도, 효도가 가능한 부분이네요.
네, 예. 맞아요. 예.
어, 양계를 하려고 하는 귀농인들한테 해주고 싶은 조언이 있으시다면요?
그런 경우도 많이 있죠. 네. 저는 이제 다른 부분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하는데, 진심을 다하고 그 기본에 충실한 거, 예. 그리고 욕심내지 않으면 될 것 같아요.
음,
저희는 처음에 이렇게 저희가 갑자기 뜻하지 않게 양계를 시작하면서 이제 저희가 경험이 없잖아요. 이제 물론 우리 형님이 27년, 28년에 아주 오래된 경험이 있지만 거기에서 나오는 노하우도 저희가 전수를 받고, 그리고 다른 양계장에도 저희가 많이 가봤어요.
네, 네, 음,
이런 거는 나도 배워서 따라 해야지, 이런 부분도 물론 있었고요. 어떤 데는 너무 마음이 아픈 데도 많이 있었어요.
아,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냄새는 둘째 치고라도 그 환경이나 그 모든 부분들이 정말 너무 너무 마음이 힘들었어요. 그래서 기왕에 시작한 거 좀 제대로 키워보자. 정말로 가장 행복한 닭들이 사는 그런 농장을 한번 만들어 보자.
네,
이게 저희 생각이었고요. 저희는 건강한 닭이 건강한 알을 낳는다는 이런 신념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가장 건강하게 키워서 가장 건강한 알을 낳으면 그 알을 드시는 또 고객님들도 또 건강해지실 거잖아요.
네.
그리고 참샘골 농장은 닭만 행복한 게 아니고 사람도 행복해야 되는 농장이기 때문에 저희가 욕심내지 않고 좋은 환경, 넓은 환경에서 더 키우면 키울 수 있죠.
맞습니다. 그렇죠.
네.
충분히 애들이 더 많아도 될 듯한데 너무 성기다라고 표현하죠.
네.
넓은 공간에서 자유롭게 뛰어놀고 있더라고요.
네, 네. 더 키우면 얼마든지 더 키울 수 있는 구조와 공간인데 욕심내지 않고 저희가 너무 많이 키우다 보면 사람이 힘들어지잖아요.
네,
그리고 지금 뭐 판매가 안 되는 것도 아니거든요. 그리고 그날 그날 주문 들어온 거를 그날 다 쳐내지 못할 만큼 주문도 들어와요.
네, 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욕심을 내서 더 많이 키우면 사람이 안 행복해질 것 같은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닭도 행복하고 사람도 행복해서 롱런 할 수 있는 거, 이게 중요한 것 같아요.
네.